느지리는 상명리의 옛이름입니다. 캔틈이란 돌벽으로 당 주위를 감싸고 있고 당이 있는 장소인데 지형의 특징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축일든 당신을 만날 수 있는 날짜를 뜻하고 제를 지내거나 기도를 할 수 있는 날을 뜻합니다. 당의 유래를 살펴보면 느지리캔틈축일할망당은 금악 본향당에서 분지해서 분지, 모신 당, 금악할망의 셋째 딸이라고 한다. 이며 당신, 당신, 은 여성이고 성이 정씨임을 알 수 있는데 이는 금악 본향당의 정좌수 따님아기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 입구에는 단장된 계단이 있으며 당은 아무런 손질도 가하지 않았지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동산 정상에 큰 바위들이 모여 있고 그 사이에 흙바닥을 조금 드러낸 곳이 바로 당입니다. 커다란 팽나무를 신목으로 삼아 지전과 물색을 걸어두며 제단도 있습니다. 당신은 금산할망의 셋째 딸인 느리지 케인틈 축일한 집이어서 흔히 케인틈당 또는 할망당이라 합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생산, 물고, 호적을 관장하며 제일은 정월 첫 축일인데 이번 방문은 시월 중순이어서 사람들이 다녀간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당 주위가 어느 정도 정리된 것을 보면 간혹 이곳을 찾는 방문객들이 청소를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